간밤에 꿈에서 벚꽃을 보았다. 꿈속에서 벚꽃이 만개했다. 혼자인지 오래인데 벚꽃이 보고 싶다. 히키코모리 생활을 영위하다가 오랜만에 벚꽃을 보러 갔다. 아, 이 영상은 삼십 대 후반에 모아둔 돈 하나 없이 원룸살이 중인 백수의 이야기다. 삼십 대 후반, 내일 모레 마흔, 백수 이 인간의 이야기다. 이 인간은 버스 정류장 옆 쓰레기통의 쓰레기 같다.
아, 노래 가사나 시에 이런 구절이 많죠. 뭐.
얼마 전까지 일하던 곳을 관두고 백수 생활 시작한 지 한 달, 육 개월 일한 직장을 관두고 또다시 장기 백수 생활에 들어갔다. 언제 또 취업할 수 있을지 알 수 없다. 언제나 이런 식이다. 일용직 오전 근무를 했지만 늦잠이 많아 택시를 타고 다녔다. 벌어놓은 돈은 대부분 택시비로 나갔다. 높은 지대, 엘리베이터 없는 오 층 건물을 오르내리는 일은 매일 버거웠다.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나 여덟 시까지 출근하는 게 왜 그렇게 힘들었을까? 이 인간은 여성임에도 꾸미는 걸 귀찮아했다. 매일 모자를 쓰고 화장하지 않고 추리닝 차림으로 다녔다. 샴푸값이 아까워 머리를 짧게 잘랐다. 버스에서 자주 보는 사람들, 초등학생, 고등학생, 이십 대들, 중장년들. 그들은 이 인간에게 관심 없었지만 이 인간은 스스로 대인 기피 증세를 보였다. 그렇다. 이 인간은 끈기가 부족하다. 조금만 더워도 땀이 나도 쉽게 지친다. 잠도 많다. 그런 나날 중 우연히 국민취업지원제도 광고를 보게 되었다. 구직 촉진수당 오십만 원이 탐났다. 모아둔 돈은 없다. 퇴사한 직장에서 육 개월 동안 번 돈은 약 육백만 원. 일용직이라 하루 쉬면 바로 마이너스. 육백만 원이면 자격증 공부도 가능했을 텐데 이 인간은 택시비와 배달비로 다 써버렸다.
사 층입니다.
정해진 시간 상담사 선생님의 설명을 듣고 서류를 작성했다. 앞으로 육 개월간 참여할 국민취업지원제도, 지켜야 할 규칙과 주의사항에 서명했다. 매달 오십만 원씩 총 삼백만 원을 받기 위해선 상담사가 내주는 과제와 프로그램에 성실히 참여해야 한다. 중간에 일용직이라도 취업하게 되면 반드시 신고해야 한다. 상담사 선생님과 다음 약속을 잡고 고용센터를 빠져나왔다. 다음 상담 전까지 해야 할 과제는 두 가지. 간밤에 꿈에서 보았던 벚꽃이 생각났다. 산중 깊은 곳, 작은 축제, 꽃길을 걷는 꿈. 벚꽃마다 조명이 켜져 있어 밤의 풍경은 환상적이었다. 꿈이란 걸 잊고 생생한 벚꽃 하나하나를 찬찬히 살폈다. 벚꽃길 초입, 사방이 유리로 된 편의점 하나. 밝은 조명이 그곳만 환히 밝혔다. 풍성한 벚꽃 아래에 웃고 있는 젊은 연인들. 가로등 아래 벚꽃비가 내리고 연인들은 손뼉치며 그것을 맞았다. 이 인간은 초라한 삼십 대 후반, 괜히 움츠러들었다. 고개를 숙이고 빠르게 지나쳤다. 멀리 떨어져서야 고개를 들었다. 그제서야 보이는 벚꽃비, 낭만적인 봄밤이었다. 이 인간에게도 청춘은 있었다. 이제는 꿀 수 없는 달콤했던 백일몽 같은 시절, 되돌릴 수 없는 청춘. 벚꽃이 보고 싶었다. 조명 아래 흩날리는 벚꽃비를 맞고 싶었다. 이 인간은 고용센터에서 버스를 타고 무작정 강변으로 향했다. 봄이 한참 지난 사월 초. 태양을 마지막으로 본 건 삼월 초쯤이었다. 지는 벚꽃 속 남아있는 꽃잎과 땅에 떨어진 꽃잎을 보며 기뻐했다. 꿈에서 봤던 축제는 못 갔지만 이미 늦었지만 땅에 떨어진 꽃잎 무리와 남은 꽃들만으로도 만족했다. 그거면 됐다. 이 인간은 초록을 사랑했다. 시골에서 자란 탓일까? 늘 자연을 그리워했다. 하루라도 빨리 이 삭막한 도시를 탈출하고 싶었다. 모아둔 돈은 없고 나이만 먹어버렸다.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한 채 작은 원룸에서 백수 생활을 이어가고 있다.
내일 모레 마흔, 노답 삼십 대 백수지만 그래도 가족이 있다. 이 인간이 살아가는 이유, 이 인간의 유일한 가족 반려동물. 돈은 없어도 아이 밥을 굶기지 말자는 생각으로 함께 살아간다. 길가에서 쓰러져 있던 동물을 데려와 가족이 되었다. 사람들은 그 길 고양이는 너를 만나 행운이라고 말한다. 하지만 이 인간은 생각이 달랐다. 그 아이를 만나 내가 살아있다. 내가 행운하다. 이기적이었던 이 인간, 누군가를 위해 헌신해본 적 없었다. 그런 이 인간에게 생명의 소중함과 헌신을 알려준 존재. 형편의 반려동물은 사체지만 이 인간은 다짐했다. 이 아이를 위해서라도 남은 생을 어떻게든 살아보자고. 상담사 선생님이 내준 과제를 했다. 직업 선호도 검사 엘형. 백 가지가 넘는 질문을 빠르게 풀었다. 고용이십사 홈페이지에서 간편 인증 후 접속. 에이이형. 예전부터 한결같던 결과. 이제 마지막 과제가 남았다. 일곱 가지의 질문을 통해 나만의 자화상을 완성하는 것. 질문은 이 인간의 정곡을 찔렀다. 나의 장점은, 고쳐야 할 성격과 습관은, 내가 잘하는 것은, 목표를 이루기 위해 노력한 경험은, 내가 몰입할 수 있는 것은, 누구의 기대도 없이 평생 하고 싶은 일은. 마지막 질문에서 눈을 떼지 못했다. 십 년 뒤 너는 어떤 미래를 맞이할까? 내일 모레 마흔, 십 년 뒤면 거의 쉰. 그때도 내가 살아있을까?